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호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첫 번째 장미 장미 수호는 장미 장미 두 번째 관찰 관찰 수어로는 관찰, 관찰. 세 번째, 거미. 거미, 수어로는 거미, 거미. 네 번째, 발견, 발견. 수어로는 발견, 발견. 다섯 번째, 중심. 중심, 수어로는 중심, 중심. 여섯 번째, 길다, 길다, 수어로는 길다, 길다. 일곱 번째, 보고, 보고, 수어로는 보고, 보고, 첫 번째 계획, 계획 소로는 계획, 계획 아홉 번째 연결, 연결 소로는 연결, 연결 열 번째 짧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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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다. 이번부터 네. 10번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끝에 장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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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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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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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, 발견. 발견 중심, 중심 길다, 길다, 보고, 보고 계획, 계획, 계획 연결, 연결, 연결 짧다, 짧다, 짧다. 네, 숙제 있습니다. 국어 공책에, 세 번씩 써주세요. 수고했습니다.